이 폭염경보가 지금 잇따라 발효되고 있고요. 예, 재난방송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이걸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전국적으로 폭염특보가 발효됨에 따라 폭염 피해 예방을 위해 다음과 같이 알려드립니다. 노인, 신체 허약자, 환자 등을 두고 외출할 경우에는 친인척이나 이웃에게 부탁하고 전화 등으로 안부를 확인합니다. 부모님과 떨어져 사는 자녀들은 수시로 부모님께 안부 전화를 드립니다. 물을 많이 마시고 카페인 음료나 주류는 마시지 않습니다. 야외 활동을 최대한 피하고 외출할 때는 가벼운 옷차림을 하고 챙이 넓은 모자, 양산, 물병 등을 반드시 휴대합니다. 건설 현장 등에서는 폭염 안전수칙, 물과 그늘, 휴식을 꼭 지키고 가장 더운 시간에는 작업을 중지하고 그늘에서 휴식합니다. 외출 중이거나 집에 냉방기가 없는 경우 가장 더운 시간에는 인근 무더위 쉼터에서 더위를 피합니다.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해 무더위 쉼터에서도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발열체크, 손소독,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을 준수합니다. 가축은 축사 내 환기, 물뿌리기, 적정 사육 마리수 유지 등으로 온도 상승을 억제합니다. 양식 어류는 꾸준히 관찰하고 산소를 충분히 공급합니다. 이상은 행정안전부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예, 지금 폭염이 또 심각하기 때문에 재난방송을 먼저 전해드렸고요. 박경수의 아침저널 2부, 이 수요일에 늘 만나는 분들입니다. 배종찬 인사이트케이 연구소장, 허성우 국가디자인연구소 이사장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허성우 이사장께서는 오늘 전화로 연결하고요. 배종찬 소장은 지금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더위가 좀 만만치 않고요. 전국에 폭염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서울의 오늘 낮 기온이 34도 예상치입니다. 대구와 포항은 38도. 정말 많이 더운데 두 분 어떻게, 허성우 이사장님 먼저 이 더위, 폭염 속에 어떻게 지내시는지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저는 뭐 우리 연구소에서 <laughs> 다행히도 뭐 이 실내에서 지금 저희들은 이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더위 바깥에 나가는 일이 거의 없으니까 아무래도 실내에 있으니까 좀 낫습니다만, 그래도 이런 폭염에서 하여튼 우리 그 불교방 청취자 여러분들이 하여튼 건강에 아주 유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배종찬 소장께서는 더위에도 민감하실 수가 있어요.
네. 땀이 비 오듯 하고 있는데 지난 주말까지 또 폭우 피해가 많았거든요.
예.
이제는 또 폭염인데 잘 대비를 해야 될 것이 가급적 장시간 외출은 좀 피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물을 좀 많이 마셔야 될 것 같고, 앞서도 재난특보를 해주신 대로 좀 음주 또 알코올류는 최대한 마시지 말아야겠습니다.
예.
두 분이 또 이 폭염에 임하는 또 얘기를 해주셨고요. 오늘 첫 번째 좀 얘기를 나눌 거는 역시 코로나19 상황이 이제 심각하기 때문에 여야 정치권이 좀 힘을 모아야 될 때고요. 문재인 대통령과 이 김종인 미래통합당 비대위원장 간의 좀 회동이 좀 성사될 듯한 모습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먼저 좀 나누도록 하죠. 먼저 허성우 이사장님 어떠세요? 좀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나요?
네, 저는 뭐 충분히 뭐 성사될 수도 있다고 보는데 다만 이제 전제 조건이 있겠죠.
예.
이게 이제 발단이 이제 최재성 정무수석이 취임을 하면서 이제 야당 대표를 찾아가서 인사하러 대체로 이제 한 바퀴 돌지 않습니까, 국회에.
예.
각 당 대표들을 만나고 하는 과정에서 이게 뭐 대통령 그러니까 만남을 주선하는 고자가 이제 그 진행한 얘기를 제가 볼 때는 한 것 같아요. 정식적으로 한 건 아니고요. 원래 이제 그 이 여자 영수 회담할 때는 정무수석이 취임 때 얘기를 물론 뭐 인사차 하지만은 정식으로 이게 요청할 필요가 있거든요. 또 지금 현재 코로나 사태부터 해서 경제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부동산 문제 이런 국내 현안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여야가 힘을 합쳐갖고 대통령과 힘을 합쳐갖고 이거를 좀 극복하는 데 좀 도와달라 이렇게 정식으로 요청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최재성 정무수석이 뭐 이걸 했는데 뭐 야당에서 뭐 거부를 했다거나 이런 또 진실 공방이 있었잖아요.
예. 있었죠.
그런 과정에서 이제 어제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이제 대구를 방문했지 않습니까?
예.
대구를 방문해서 이제 소재가 정해지고 필요하다면 하고 판단되면 응하겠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그거는 뭐냐면은 일단 그 조건이 붙었다는 거죠. 가능하면은 단독 회담을 원할 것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그 의제가 좀 정해지고 그렇게 해서 가겠다는 뜻이고 다만 이제 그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밥 먹고 사진 찍고 이런 형식적인 것은 안 하겠다는 뜻이죠.
네.
그러면은 무슨 뜻이냐, 결국적으로 지금 국민 여론을 제대로 전달해 줄 필요가 있다고 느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영수회담이 만약 이루어지면은 응하겠다는 그런 차원이 아니겠나, 그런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5767님은요, 이사장님께 또 안부를 전하고 있습니다. 소장님과. 배종찬 소장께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네. 회동 가능성도 있는데 저는 또 쉽지만은 않다고 봅니다. 동상이몽이다. 왜냐하면 청와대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어려운 국면이거든요. 지지율도 뭐 내려가고 있는 추세이기도 하고 또 그것을 떠나서 이제 코로나 19도 이제 지금 재확산되는 우려 조짐이고요. 또 부동산 현안 등 이 국정 난맥상입니다. 이런 현안들을 풀어나가기 위해서 이제 야당과 협력하는 것은 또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이제 이해찬 대표와 함께 문재인 대통령 해동하는 것을 이제 최재성 정무수석이 제안을 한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또 미래통합당은 반면에 이 상승 추세거든요.
예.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고 물론 이것이 뭐 다분히 가만히 전략이든 아니면 반사작용에 의해서든 그럼 기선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는 그냥은 만나지 않겠다. 그러니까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뭔가 얻어갈 것이 있는 회동을 원하는 것이고 첫 번째 전제 조건은 대통령과 단독회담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이해찬 대표와 함께가 아닌 것이거든요. 그럼 과연 이것을 청와대가 받아들일지 또 배석자 없이 논의를 하는 경우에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 여러 가지 또 요구를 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것이고 그렇다면 김종인 비대위원장으로서는 지금 이제 기선을 뺏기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있는 것이거든요.
예.
그렇다면 글쎄 이것이 충분히 절충되면 모르겠지만 자칫 이제 정치적 만남으로 비칠 경우에는 청와대도 처음에 좋은 의미로 여야 협력 그리고 대통령과의 회동 이렇게 판단했을 텐데 미래통합당에서는 뭐 기선 뺏기지 않겠다. 또 김종인 비대위원장도 전제 조건이 맞아야 만날 수 있다. 이렇게 되면 협상이 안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아, 저는 뭐 큰 틀에서 봤을 때 지금은 이 형식이 어땠든 간에 이 두 분이 만나야 된다라는 생각을 좀 해서 좀 가능성이 높지 않나 생각을 했는데 또 배 소장 얘기를 들으니까 굉장히 복잡한 또 역학관계가 또 느껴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이제 조건이라고 말씀드린 게 지금 이제 배 소장님께서는 이제 조금 이제 부정적으로 보는 것도 상당히 일리가 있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 지금 현 상황에서 볼 때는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이거를 돌파하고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각종 그 국정 현안을 함께 극복하기 위해서는 야당의 협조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렇죠.
지금은 이런 관계없이 여야가 머리 맞대서 해야 할 그런 상황이 지금 놓여 있는 거예요, 환경이요.
네.
그렇다면은 김종인 장관 입장에서 볼 때는 어차피 만날 것 같으면은 김종인 장관은 그 2016년 때부터 벌써 문재인 대통령은 그러니까 되기 전부터 만났지 않습니까? 당대표도 하고.
그렇죠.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가장 정확히 잘 알고 있습니다.
예.
2016년도 예를 들어서 2016년도에 20대 비례대표 선정할 때 2번으로 놓고 나서 소위 말하는 그 친문, 친노들이 덤벼들어갖고 2번 비례대표 반대돼서 그렇게 반대했잖아요.
<laughs> 예.
그 이후에 또 꼭 20대 그 비례대표 하는 과정에서도 엄청난 그 압력을 넣어서 결국은 본인이 사퇴를 했지 않습니까? 비례대표 사퇴하는 그런 일들이 일련의 과정들이 쭉 있기 때문에 네네네.
아, 기억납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는 너무나 잘 압니다.
음.
잘 알기 때문에 서로가 뭐 형식 따지고 이럴 지금 상황이 아니다는 거죠. 뭐 문재인 김종인 위원장 입장에서는 아니 국정을 함께 돌파하기 위해서는 야당이 도와줄 건 도와줘야 된다는 걸 갖고 있지만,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난번 그 국회 연설에서도 협치, 협치 그걸 계속 강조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당에서는 대통령은 협치를 했지만 여당에서는 지금까지 보면 야당의 국정의 한 축으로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결국 힘의 논리를 해서 부동산법이고 뭐고 다 통과시켰잖아요.
예.
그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김종인 비대위원장 입장에서는 야당을 야당답게 대라는 거죠. 또 대통령이 협치를 진짜 하고 싶으면 야당을 입장을 받아들이라는 그런 입장이죠.
음.
그러나 지금은 서로가 기싸우고 할 그런 상황이 아니다는 거죠.
예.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혹시나 이 광화문 집회에 대한 서로 간의 책임론이 좀 발목을 잡지 않을까 이런 좀 걱정은 좀 있어요.
그럴 수가 있죠. 이게 왜냐하면은 문재인 대통령도 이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상당히 날쌘 비판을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광화문 집회권도 있고 만나서 사실 뭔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회동이면은 상당히 또 전향적으로 또 긍정적으로 바람직하게 볼 텐데, 물론 이제 청와대나 문재인 대통령은 당연히 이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 야당의 협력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예. 음. 예.
그런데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문재인 대통령의 요구에 대해서 앞으로 이제 한국판 뉴딜이 됐든 아니면 코로나19 재확산과 관련된 극복 방안이 됐든 또는 부동산 방안이 됐든 이걸 바로 그 자리에서 만남을 가지고서 해결될 수 있는 사안은 아니에요. 물론 만나는 것 자체는 상당히 중요한데 그렇다면은 사전에 이렇게 만나는 것을 제안하기 이전에 조금 이제 접촉이 필요할 겁니다. 이제 어떤 내용을 주로 이야기할 거냐.
네.
그리고 형식적으로 과연 여당의 대표를 빼고 만나는 것이 바람직한 것이냐. 대통령과 단독 회담을 했을 때 이 국회에서 법안 통과돼야 되는 부분들은 대통령이 쉽게 또 결정하지 못하는 것도 있거든요. 지금 그리고 한 2주 정도 지나면 또 바뀝니다.
근데 민주당 대표는 뭐 다음 주면 바뀌죠. 다다음 주면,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시기적으로도 이낙연 누가 될지 또 뭐 김부겸 후보가 될지 박주민 후보가 될지 누가 당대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신임 당대표까지 포함해서 만나는 것까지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전제 조건이 절충되지 않는다면 오히려 좀 시기를 조절할 가능성이 더 높을 수도 있는 것이죠.
네. 아, 그렇군요.
저는 이제 조금 그 부분에서 조금 약간 다른 의견을 좀 제시하고 싶은 게요.
예.
원래 기본적으로 여야 영수회담이라는 것은 결과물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야당 입장에서는 대통령을 만나서 지금의 국민의 민심을 그대로 가감없이 전달해 주는 게 가장 우선이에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결과물을 굳이 이번 만약에 그 영수회담이 이루어져서 결과물을 만든다면은 국회를 정상화시켜 달라는 것을 대통령한테 부탁하라는 거예요.
아.
왜냐하면 지금 16개 상임위가 지금 민주당이 지금 독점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당대표가 나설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이거를 풀어줘야 됩니다. 그거는 뭐냐면 대통령이
아, 김종인 위원장께서는 이 얘기를 하고 싶어 하시겠네요.
그렇죠. 이거를 국회를 뭐 꼭 상임위도 중요하지만 국회를 비정상화된 국회를 정상화시켜달라고 대통령한테 요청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만나서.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꼭 뭐 어떤 결과물을 내기보다는 이것도 엄청난 큰 결과물이죠. 국회를 정상화시켜갖고 야당의 국정 운영의 한 축으로 정상적으로 대우를 해주는 모습을 대통령이 중재를 할 수 있다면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예.
그것도 엄청난 결과물이죠. 지금 어떻게 국회 상황이 비정상화되어 있는 것을 대통령이 수수방관하고 있다. 그것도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야당 입장에서는 지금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부동산법 문제라든가 윤미향 사건에서 조국 문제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현안들이 지금 국정을 발목 잡고 있는 이런 것들을 국민들이 어떤 그 여론을 대통령한테 생생하게 전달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은 김종인 위원장밖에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야당 입장에서.
제가 좀 궁금한 게 어떨까요? 이제 이 김종인 위원장이 어느 정도 이제 선은 긋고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 또 일부 강경 보수 세력과. 근데 이 부분에 대한 게 좀 굉장히 상당히 좀 곤혹스러울 것 같은데.
근데 뭐 그것도 뭐 저는 제가 볼 때는 자꾸 그 여당이나 청와대에서 전광훈 목사 그 집회에 대해서 물론 그건 철저히 잘못됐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예.
이런 상황에서.
예.
그러나 그것을 정치적으로 자꾸 몰아가서는 안 된다. 질병관리본부에서 이런 그 지금 집회 이후에 일어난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는 준비를 하고 사태를 막고 더 확산을 막고 이렇게 자꾸 본질적인 문제를 접근해야 되는데 자꾸 그것을 미래통합당과 전광훈 목사를 연결시켜 갖고 정치적으로 이렇게 몰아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김종인 위원장이 염려하고 또 그걸 차단하려고 하는 게죠. 그거는 당연히 그 야당 대표 입장에서는 맞죠. 그렇다고 해서 전광훈 목사가 뭐 무슨 보수를 대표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번에 참여한 사람들은 대부분 50대 이상이 전부 뭐 교인도 있겠지만 스스로 또 자발적으로 또 애국심 차원에서 나간 사람도 있을 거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너무 지나치게 정치적 사안으로 몰아가면은 여야 영수회담도 필요가 없죠.
근데 이건 좀 팩트 체크가 필요한 게 문재인 대통령이 방역 때문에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비판을 한 것이지 날을 세운 것이지 결코 나와서 이 시위에 참여한 국민들에 대해서 비판을 한 것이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실질적으로 이번 광화문 집회의 내용을 보면은 상당히 정치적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런 집회를 아예 보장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서울시에서도 금지 명령을 내렸던, 물론 이제 합법적으로 진행됐던 집회도 물론 있었습니다. 15일 날. 그런데 이 K방역, 지금 수도권 코로나19 확진자가 확산되는 상황에서 이것에 대해서 상당히 유의할 필요가 있다. 국민의 안전이거든요. 그럼 국민의 안전에 대해서 대통령이 입도 뻥끗하지 않나요? 그 이야기를 하면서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던 거지 정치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지적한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 부분은 좀 명확히 할 필요가 있고, 또 하나는 실제로 광화문 집회의 내용을 보면 이 집회의 내용은 상당히 정치적입니다.
예.
심지어는 대통령의 구속까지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 부분은 좀 정확하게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고, 그다음에 이 성과가 없는 회동을 안 하겠다라고 한 것은 문재인 대통령이 아니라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성과가 없으면 전제 조건이 맞지 않으면 회동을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회동에 대해서 전제 조건을 단 것은 김종인 비대위원장이고 또 하나 이 국회 정상화 이 부분도 말씀드려야 될 부분이 국회 정상화를 대통령이 명령할 수 있나요? 이건 여야 간에 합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지 대통령과 만나서 그러면 더불어민주당이 뭔가 잘못을 하고 있다. 대통령이 이걸 바로잡아야 된다. 이걸 대통령이 국회에 대해서는 뭔가 좀 더 잘해줬으면 하는 요청을 할 수 있는 것이지 지시를 해서 국회를 바로잡고 이걸 대통령이 하는 일은 아니거든요.
아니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대통령과 국회는 엄연히 좀 구분이 돼 있는 점들은 저는 좀 분명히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아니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 배종찬 우리 소장님에 대해서 저는 거기에 대해서 동의를 못하는 게 지금 배종찬 본부장님께서 그 대통령이 지시를 해서 국회를 정상시키고 이거를 할 수가 없다 하는데 지시가 아니죠.
예.
대통령이 무슨 야당 대표한테 지시를 할 상황이 됩니까? 아니죠. 그러나 여야 영수회담이 정해지면은 거기에 대통령이 그 협치를 강조를 했기 때문에 그 협치 차원에서 얼마든지 여당 대표한테 이런 부분들을 건의도 할 수 있고 또 제안도 할 수 있고 있는 겁니다. 아, 그게 집권 여당의 대통령이 누굽니까? 집권 여당의 당대표, 대통령 아닙니까? 야당의 대통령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영수회담에서 그걸 충분히 논할 수 있는 거고 또 마찬가지입니다. 의제가 정해지고 그 현안이 정해지고 내용이 정해져야지 야당 대표가 응하는 거지 밥 먹으러 한다고 거기 들어갈 수 없는 겁니다. <laughs> 사진적으로 갈 수 없는 거지. 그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가이드라인을 정해서 제안한 건지 그걸 뭐 대통령이 뭐 김종인 장관이 조건 없으면 이 조건이 충족되지면 안 가겠다 그렇게 얘기한 적은 없어요.
예.
또 마찬가지고 이 지금 코로나 사태와 관련해서 대통령이 뭐 그 야당 이 지금 전광훈 목사 집회에 대해 관련해서 정치적으로 이야기한 게 없다 했다고 지금 말씀하셨는데 지금 여당 각 그 의원들이 보십시오.
제가 이제, 예.
이 전광훈 목사를 자꾸 그 미래통합당과 연결시키고 이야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 배종찬 그 소장께서 말씀하신 대로 집회에 정치적인 이야기 있었다. 그거는 집회를 하는 과정에서 정치적인 이야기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전체를 몰아갖고 미래통합당과 연결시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나. 그게 결국은 뭐냐. 정치적으로 몰아가서는 정치적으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아니, 질병본부에서 지금 그걸 하지 말라고 지금 집회하지 말라고 한 거, 거기에 대해서 저도 찬성하고 또 집회해서도 안 된다고 저는 보는 거죠.
제가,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 굉장히 그 코로나 상황이 좀 엄중하고 해서 그 여야 대표 또 대통령 청와대 회동이 좀 쉽게 성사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 민주당 전당대회도 또 코앞에 있기 때문에 시점상으로도 좀 애매하고, 여당 입장에서는 이 광화문 집회에 대한 좀 이 불편한 마음, 뭐 코로나 방역을 포함해서 불편한 마음이 있는 거고, 또 야당 입장에서는 이 국회 협치에 대한 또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또 금방 뭐 가시화되기가 <laughs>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해보고요. 관련해서 좀 뭐 다른 얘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만 오늘 조간신문들도 이걸 많이 보도하고 있어서요. 이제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이제 대구를 방문해서 뭐 늘 할 수 있는 얘기지만은 특히 대구 가서 했다는 게 약간 좀 이채롭고요. 박근혜 전 대통령을 비판했습니다. 이 부분은 좀 이사장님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박근혜 대통령을 비판한 게 아니고요.
예.
정확하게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이제 어쨌든 지금 이제 구속돼 있는 상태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탄핵으로 인해서 구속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한 번은 우리가 정리를 하고 갈 필요가 있다. 특히 그 미래통합당 입장에서는 한 번은 정리하고 갈 필요가 있다. 그래서 탄핵과 관련돼서 잘못된 거는 잘못됐다고 우리가 스스로 미래통합당이 반성을 하고 또 우리가 짚고 넘어가서는 짚고 넘어가야 된다. 그런 차원에서 한 번은 틀고 넘어가야 된다. 그런 차원에서 아마 얘기한 거지 뭐 박근혜 대통령을 비판하고 이기보다는 이런 문제들은 결국은
예. 아니, 동아일보가 그 제목으로 뽑은 게요.
예.
대구에서 박근혜 비판한 김종인입니다.
저는 이게 충분히
아니 그거는 이제 기자 기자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뭐 해석이 될 수 있겠죠.
예. 예.
저는 이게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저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이제 한 번은
왜냐하면은 지금 미래통합당이 앞으로 뭐 당명을 바꾸든 어떤 당 상징 색깔을 바꾸든 간에 지지율을 끌어올려야 되는 것이거든요. 내년에 당장 서울시장 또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있고 또 앞으로 한 2년 내로 이제 대선도 있고 지방선거도 있는데 그렇다면 가장 지금 미래통합당으로서는 지지율 상승에 또 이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 박근혜 전 대통령과 관련된 관계는 분명히 재정립이 돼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 만큼 선거기를 통해서 그것도 대구에 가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역시 보수의 본산이라고 그러면은 대구 경북인데 대구 경북에서 선거기를 하지 않는 이상 수도권 지지율도 그렇고 또 호남 최근에 이제 구혜작전 하는 것도 이 지지율을 전체적으로 중도층을 비롯해서 외연 확대를 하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김종인 비대위원장의 방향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게 선거기를 통해서 이전 정부와 연결하지 않겠다. 그리고 강성 보수를 선택하는 것보다는 5% 강성 보수를 선택하는 것보다는 10% 이상의 중도 외연을 더 확대하겠다. 그렇다면 박 전 대통령과의 관계 재설정 그리고 정리 없이는 이게 한 발짝도 더 못 나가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새 보수당과 그리고 이 자유한국당이 합해질 때도 세 가지 있었지 않습니까? 이 과거 이 박근혜 정권과의 이 강을 건너겠다. 그런데 결국에는 그걸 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난 총선의 결과도 좋지 않았고 참패했고 그렇다면 이번 기회에 대구에 가서 한 발언, 그건 저는 분명히 선극기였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으로 보입니다.
예.
그리고 뭐 지금 좀 전에 이제 뭐 저 배종찬 소장님께서 뭐 지지율 자꾸 말씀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지지율을 올리기 위해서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대구 가서 그런 발언을 한 건 아닌 거예요.
예.
어차피 이제 당의 이제 정강정책 정의되고 새로운 비전을 제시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과의 선거기도 있지만 미래통합당이 반성을 먼저 하고 그리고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그 다음에 그 당을 새롭게 작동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선이지 지지율을 올리기 위해서 이런 대구 가서 뭐 쇼를 한다든가 그런 거는 차원은 아니다.
예.
지지율이라는 것은 그 진정성이 느껴지면 지지율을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과거에 이제 김종인 이제 비대위원장이 오기 전에 미래통합당의 모습은 거의 진정성이 보이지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 중도라든가 보수 쪽에서도 사실 별 반응이 없었어요. 근데 어쨌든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미래통합당에 오셔서 이 일련의 여러 가지 지금 사태 과정 또 지역 뭐 현안이나 챙기고 이런 과정들이 볼 때는 물론 뭐 여당이 못한 부분도 있지만 그런 진정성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지지율이 따라오는 거지, 지지율을 올리기 위해서 그런 가식을 한다든가 지지율을 올리기 위해서 마음이 없는 이야기를 한다든가 그거는 아니다. 그거는 분명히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 생각에 마음에 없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당을 이끌고 나가야 되는 사람으로서 어떻게든 전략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지지율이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지표이고 그것을 위한 부분이라면은 말을 할 수밖에 없고 선을 그을 수밖에 없다고 보입니다.
예. 아, 오늘은 이 코로나19가 엄중해지는 상황에서 그 여야 대표의 청와대 회동과 관련된 얘기로 시작해서요. 이 김종인 미래통합당 또 비대위원장에 대한 여러 얘기들을 또 해보게 됐습니다.